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달 동안 산 물건들 언박싱 해볼 거예요. Go go. 일단 첫 번째로 뜯어볼 거는 리프라프에서 시킨 반지입니다. 이걸 한 달 기다렸어요. 핸드메이드인데 이번에 세일 기간에 사가지고 주문이 많이 밀려있어서 엄청 오래 기다려서 받았어요. 원래 보통 일, 이 주면 받을 수 있는데 음, 두 개가 한 세트예요. 스티커가 두 장 들어있고요. 리프라프. 그리고 반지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너무 귀여워. 제가 잘 보이라고 흰 종이를 깔아봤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 모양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번개 모양. 너무 귀엽죠? 착용샷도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오픈링이라서 조절할 수 있어요. 원래 toe ring으로 만드신 것 같기도 한데 발가락에 끼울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반지처럼 끼울 수도 있어요. 이제 다음 거 리뷰해볼게요. 다음에 뜯어볼 박스는 오호라. 여러분 이거 아시죠? 그 인스타에서 광고 엄청 하는 거. 저도 맨날 구경만 하다가 이번에 한번 사봤거든요. 이거 사면은 젤램프도 준다고 해가지고 그냥 한번 사고 괜찮으면은 앞으로 계속 사서 해보고 그러려고 사봤는데 사실 제 거 산 건 아니고 엄마 거 샀어요. 이건 젤램프입니다. 이건 나중에 써볼 때 리뷰할게요. 지금은 그냥 상품만 보여드리고 이렇게 선이 들어있고요. 요만한? 손바닥만한 젤램프가 들어있어요. 여기로 이렇게 유브이를 쬐는 건가 봐요. 그리고 네일은 이렇게 된 거 샀거든요. 핑크빛인데 이름은 레이지 선데이. 엄마가 핑크색이 하고 싶다고 하셔서 사봤습니다. 이번에 휴가 때 해드릴 거예요. 다음 거는 이거, 이거 쓰고 싶었는데 이거 언박싱 하느라고 쓰지도 못하고 쟁여만 뒀는데 이게 뭐냐면 요가링이거든요. 이거 하면은 다리가 좀 말랑말랑해진다고 해서 저 이거 사실 오늘도 써야 돼요. 오늘 다리가 너무 많이 부어서. 이거 뭔지 아시죠? 엄청 싸게 주고 샀어요. 팔천 원인가 두 개? 이게 분명히 소프트라고 해서 샀는데 원래 이렇게 단단한가? 이걸 어떻게 발에 끼우지? 제가 지금 추리닝을 입고 있는데 한번 끼워볼게요.
들어갑니다. 그리고 아! 어, 움직이면 아픔. 맨살에 한번 해볼게요. 레깅스를 신고 하면 더 잘 된다던데. 아, 일단 들어는 가는데 움직이고 싶지 않은데? 그래도 바지 입었을 때보단 좀 덜 아파요. 이거는 제 안경입니다. 사실 선글라스를 샀는데 제가 젠틀몬스터에서 써보기만 하고 번개장터에서 샀어요. 매일매일 쓰고 다닐 것도 아니고 제가 유튜브 편집하면서 눈이 너무 아파서 청광차단 안경을 사려고 해서 산 거거든요. 선글라스를 사서 안에 알을 따로 끼울 거예요. 젠틀몬스터 거 구입했고요. 개런티 카드도 안에 넣어주셨어요. 그리고 이건 설명서 같은데 이런 게 있네요. 이게 안경 이런 걸 샀거든요. 알은 솔직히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. 이런 여, 여분 알도 넣어주셨네요. 이거 보면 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 저 이렇게 된 거 샀습니다. <laughs> 보이시나요? 이거를 제가 젠몰을 가서 써봤는데 거기 언니가 어떻게 알려주셨냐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쓰면 안 된대요. 약간 이렇게 내려 쓰래요. 근데 일단 알은 바꿀 거고요. 태정, 태는 좀 괜찮지 않나요? 좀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? 이 선이 문제라서 그렇지? 이건 어차피 뺄 거예요. 선글라스라 이 옆태가 조금 두꺼워요. 근데 그렇게 막 무겁지 않아서 아닌가? 쓸만합니다. 그리고 다음번에 제가 뜯어볼 건 제가 사랑하는 나이키입니다. 제가 나이키를 좋아하거든요. 런던 갔을 때 나이키 매장을 엄청 자주 갔는데 거기 매장이 엄청 자주 바뀌는데 다 스타일링도 그렇고 너무 예쁘게 해놔서 매달 컨셉에 따라서 스타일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옷도 너무 예쁘고 스포츠웨어 같지 않게 약간 일상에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 벌 구입했는데 이번에 나이키 홈페이지에 들어갔다가 세일을 마침 하고 있길래 반바지 안에 입을 속바지가 필요했거든요, 운동할 때. 그래서 구입했습니다. 짧은 레깅스를 하나 구입했어요. 이거 온 지 한 일주일 됐는데 아직 입어보질 못해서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를 샀고 짜잔! 예쁘죠? 오프화이트 나이키 콜라보 제품입니다. 앞에는 이렇게 끈이 달려있고 이걸로 뭔가 조이던가? 묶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묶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글자가 적혀있는 장식이 있고 이 뒤에는 뭐 이런 거? 이런 것도 스티커는 아니네요. 맞을 것 같아요, 뭐. 운동할 때 열심히 입을게요.
그리고 이거 진짜 대망의 마지막. 제가 이거를 네타포르테에서 샀는데 한 달 만에 받았어요, 이것도. 제가 사실 너무 기다렸던 제품이라 미리 뜯어봤어요. 여기 안에 이 리본은 안 풀렸거든요. 안에 있는 상자부터 보여드릴게요. 상자 이렇게 왔어요. 이게 그 네타포르테 어플에 리본이 있는데 거기에서 묶어주신 게 아닌가. 근데 왜 리본이 이렇게 생겼지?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있었던 것 같다. 아, 이렇게. 가니 제품을 구입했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진짜 무겁고 엄청 커다랗거든요? 제가 뭘 샀냐면 평소에 신지 않는 거를 샀는데 이거 이렇게 뺄게요. 제가 신발을 샀어요. 이렇게 열어보면 가니 파우치가 들어있네요. 이걸 어디다 쓰지? 어, 부츠를 보관하라는 건가? 여러분 이렇게 파우치에 고이 신발 보관하시나요? 전 이런 거 잘 안 해서. 에? 이 여, 여기에 신발이 담기지 않습니다. 제 신발이 이거보다 훨씬 커요. 이거는 일단 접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걸 어디다 쓰지? 그리고 요거를 열면 짜잔! 이렇게 엄청 길다란 니하이 부츠를 샀습니다. 앞코도 되게 빈티지하게 돼 있고 이 안에도 이렇게 스크래치같이 이렇게 나 있는 게 되게 빈티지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가죽도 되게 부드러워요. 이거를 진짜 신고 싶었는데 근데 요즘에 장마철이라서 이걸 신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거는 나중에 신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걸 저번에 한번 신어봤거든요, 집에서. 접어서 신는 것도 이쁘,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나중에 해볼게요. 이상 언박싱 끝입니다. 이 영상 너무 찍고 싶었어요. 다 같이 열어보는 거 해보고 싶어서. 재밌지 않나요? 전 되게 재밌는데? 바이바이! 다음에 봐요. 아우, 이게 뭐야.